영원히 있는 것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변하지 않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8장 32절에 진리, 오직 진리는 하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사도행전 14장 20절부터 21절 보니까 이제 본문에 보니까 더베에 가서 다시 전도하는 바울이 나가게 됩니다. 핍박하는 자들이 죽은 줄 알고 성 밖에 버렸는데 기적으로 살아나셨다. 상처투성이로 그 바울은 다시는 그 루스드라의 성에 들어가고 싶지는 않았을 텐데도 그는 다시 들어갔다. 왜냐하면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었고 충성이었다. 보통 사람 같으면 포기했을 것이고 보통 사람 같으면 다시는 그 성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했을 거라 이 말. 죽을 고비를 넘겼는데, 나를 돌로 쳤는데, 나를 미워했는데, 나를 배척했는데 어떻게 다시 들어가고 싶겠어요? 다시는 꼴도 보기 싫을 거지. 그런데도 다시 루스드라 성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한 이유가 있다. 뭐다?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충성된 그렇게 복음을 통했을 때 바울은 그곳에서 충성된 바울의 동역자를 만났는데 그게 누구냐면 디모데였다. 사도행전 16장 1절에 보니까 더베 루스드라에서 디모데를 얻었다. 그 죽을 고비에서 그 과정을 다 지켜보았던 디모데가 이제 바울과 함께 동역에 있는 디모데를 얻었다라고 사도행전 16장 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도 환난과 고난에도 좌절하지 않고 주님이 부르신 소명을 가지셔서 인내와 불굴의 투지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달려가는 십자가 군병 되시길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0절부터 이 12절까지 보면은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뭐한다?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나를 인하여 너희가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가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니라. 아멘.
아멘.
세상에서 받는 환난과 핍박 그거 가지고 실망과 좌절하지 말고 우리의 상이 하늘에서 크기 때문에 슬기롭게 이겨내시길 원합니다. 더욱 믿음이 장성하기 원합니다.
아멘.
그러나 핍박은 싫어요. 핍박받기는 쉽지 않아요. 핍박받을 때는 견딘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달려나가는 길에는 이와 같은 선지자들이 고생을 한 것들이 지금에도 이루어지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을 괴롭히는 자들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다 있어요. 누구예요? 가장 가까운 사람이에요. 누구예요? 아, 형제가 아니에요. 부부가 아니에요. 자녀들이에요.
그러나 그들이 알지 못하고 행하기 때문에 용서하기 원합니다.
아멘.
포용하기 원합니다.
아멘.
기도해 주기 원합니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의 상은 이와 같은 환난을 거쳐야 받는 상이기 때문에 그렇다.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신앙생활을 하면은 평안하고 기쁘고 행복만이 오야 되는데 그렇지 않더라. 오해한 게 있어요. 예수를 잘 믿고 우리 5대째 예수를 잘 믿으니까 평안합니다. 뭐 잘 됩니다. 취직도 잘 되고 좋은 데 들어갔고요. 아주 훌륭한 사람이에요. 네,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달려나가기 때문에 세상의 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평안을 주거나 안전을 주거나 영 육간에 그렇게 사람이 생각하는 대로 좋은 일로만 있을 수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하는 만큼 사단이 그만큼 시계가 있다. 그럼 사단이 천국에 조용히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냐? 그렇지 않다. 어떻게 하든지 환난과 핍박을 통해서 들어가지 못하게 할 거다. 이러한 것을 미리 알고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렇게 모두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고 고생을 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일이 있을 때에, 이러한 일이 있을 때에 낙망하거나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십자가를 통해서 날마다 세상 영을 이기고 그리스도 영으로 부활하여 마침내 천국을 이루는 주인공 되길 원합니다.
아멘.
지금도 복음을 전하는 곳에는 이와 같은 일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들을 때 편안하고 기분 좋고 소망하는 일만 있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아멘.
듣기 싫을 때도 있다고요. 소화하기 어려운 말도 있다 이 말이에요. 이럴 때마다 날마다 악을 버리고 선을 택하는 장성한 자 되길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10절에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다 복이 있나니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복이 있나니.
너희의 상이 큼이라. 세상에서 주는 기쁨, 세상에 주는 행복, 형제들이 주는 잠시 돈을 얼마 줘서 안전함, 자녀들이 주는 용돈 잠시 행복할 줄 쓸 수 있겠으나 하나님이 주는 행복은 그보다 더 큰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야고보서 1장 2절에 보면, 야고보서 1장 2절에 보면 따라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내 형제들아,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아니 시험을 만나는 게 어떻게 기쁘게 여기냐 이 말. 자녀들이 괴롭히죠.
또 남편이, 아내가 이웃이 괴롭히는데 뭐가 기쁘냐 이 말. 그런데 이와 같은 일을 통해서 나는 누구를 바라봐야 된다? 하나님을 보시길 바랍니다. 그런 일을 통해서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면, 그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시게 되면 천국의 상이 큼이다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럼 여러분은 이제 세상에서 주는 환난과 핍박을 얼마든지 이겨내는 믿음이 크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내가 참된 생활을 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아, 내가 늘 평안교회 만났더니 그냥 고생 끝 행복 시작이야. 뭐든 잘 풀려. 아픈 것도 다 낫고 그냥 만사형통이야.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그렇게는 하나님 나라 갈 수가 없다. 하나님 나라 갈 때는 내 마음에 있는 그간에 쌓였던 것을 다 씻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씻을 때는 내가 회개를 해야 되는데 그 회개하는 방법은 여러분 주변에서 다 알려준다 이 말. 알려준다 이 말이에요. 욕심이 올라오죠. 미움이 올라오죠. 시기가 올라오죠. 원망이 올라오죠. 탐심이 올라오죠. 거짓이 올라오죠. 이럴 때마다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신 주님을 의지하여 이기는 자, 이기는 자 되었어요. 계시록에 이기는 자의 상급받길 원합니다.
아멘.
이미 바울이, 이미 예수님이 다 경험한 것을 지금 늘 평안교회 와서 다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따라하겠습니다. 우리도, 나도 그와 같은 일이 있다.
우리도, 나도 그와 같은 일이 있다.
그런 일이 있을 때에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이기는 자 되길 원합니다.
아멘.
이기는 방법은 서로 머리끄레기 잡고 싸우는 게 아니다. 서로 재판에 가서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게 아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고 입술을 금하여 거짓하지 아니하며 도리어 복을 빌어주는 자, 복을 빌어주는 자 되길 원합니다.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입술을 금하여 거짓하지 도리어
아멘.
이것이 바울이 행동한 행동이었고 사도들이 행한 마지막 우리에게 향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천국을 향한 소망을 향하여 달려갈 때 복음을 증거하고 나는 신앙생활 잘하는데 왜 나만 가지고 그래? 왜 나만 이런 어려움이 있어? 내가 뭐 저들에게 못한 게 뭐 있나? 라고 원망 불평하지 말고 저들이 알지 못하나이다. 하나님 자기의 죄를 알지 못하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복을 빌어주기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나는 십자가에 올라가서 내가 주장했던 것 다 내려놓고 정과 욕심을 다 내려놓고 오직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부활하는 생명이 행복이 넘치시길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10절에 보면, 베드로전서 5장 10절에 보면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기 위해서 잠시 받는 고난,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기 위해서 잠시 받는 고난을 잘 이겨내시기 원합니다.
아멘.
왜냐하면 견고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다.
아멘.
그리고 로마서 8장 18절에도, 로마서 8장 18절에도 따라하겠습니다. 현재의 고난이와 현재의 고난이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현재의 고난, 현재의 고난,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지금 환난과 핍박은 영원한 생명의 천국에 비교하면 결코 비교할 수가 없다. 그래서 사도행전 16장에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있을 때에, 앞으로 이제 16장 하겠지만 사도행전 16장 보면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히는 일이 생겨요. 왜냐하면 MA 옥에 갇힐 때에 바울이 신세 한탄을 한다든가, 내가 다시는 예수를 전하지 않겠다든가, 내가 다시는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겠다라고 말을 한 적이 없어요. 그때는 옥에 가서 뭐였어요?
찬송.
아, 찬양했어. 찬양했더니 어떤 기적이 일어났어요? 옥문이 열리는 기적이 일어난 줄 믿습니다.
아멘.